MC 극딜.
<laughs>
확인해 볼게요.
아, 긴장돼, 긴장돼.
<laughs>
탱으로 할 때보다 더 긴장돼.
아이고, 팡팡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이고, 팡팡님.
아, 몇 개지? 살려님, 우리 200개요, 300개요?
300개입니다.
300개요?
<laughs> 네.
아, 이거 300개 빵이에요?
아니, 나머지랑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라의
빚진 거, 빚진 거.
빚진 거, 저한테 빚진 거.
거래가 있어.
아, 아, 놀래라.
팡팡님만.
저 그거 안 나오네. 무기 그건 안 나오네. 938인데.
저희가 2파인가요?
채팅하기에 가시면요.
채팅하기 누르면 있어요.
채팅하기에 보시면요. 위에 조그만한
다 나와.
<laughs> 다 알려줘.
노란색이 있어요.
프로 방송인이.
조그만한 노란색이 있어요. 라이브 재생 목록 다 누르면 위에 볼록한 거 있어요. 그 클릭하면 따로 빠져나와요. 채팅창이.
대단하다.
이야.
나 이제 방송에 관심 끌 거야.
근데 녹화, 아니, 잠깐만. 근데, 녹화한 거를 님한테 보내서 극딜님이 업로드 해주시. <laughs>
네, 메일로 보내신대요.
네네네. <laughs>
캠방은 안 합니다.
캠도
캠방은
얼굴.
화살표 없어요? 노란색 화살표 있을 텐데, 거기에. 이렇게 마우스 갖다 대시면 노란색 화살표가 채팅하기. 예, 그거 누르시면 나와요. 예. 그거는 저도.
이 방송 이상해.
아, 이거를 뭘 찍고 가야 되지?
이 방송 이상해.
저희 출발은 언제인가요?
저 아직, 네, 준비됐습니다.
네.
네.
네, 지금 BJ님만 준비하시면 돼요.
아하.
<laughs>
채팅을 포기하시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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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포기하시죠.
응?
응? 무한해. 시공으로 빨려 들어간다, 시공으로.
와, 이거 뭐야.
시공으로 빨려 들어간다.
중간중간 채팅 여시면 돼요. 아, 네네네. 응.
그거를 제 방송 안 보시고 계시죠? 창을 옆으로 해서 조금만 튀어나오게 하면 돼요. 내리면 다 꺼져요.
아, 역시 프로방.
마림님 방송 거를 그 프레임 안에서 빼버리세요. 그러면 채팅창만 남잖아요.
저, 극딜님.
마리님 방송 시공으로 가는 거예요.
네.
저희, 서울에서 만날 때요.
네.
한번 가셔서 보여주시죠.
아,
<laughs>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주시죠.
뭐야. 이건 뭐지?
마리님 방송 시공으로 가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출장 강의 한번 해주시죠.
자, 시작합시다.
한번 또 해야지.
고고.
한 판 하려면 40분씩 기다려야 돼.
마린님 방송.
<laughs> 빨리 해야 돼.
자, 갑시다.
맞아.
고고.
아유,
석 뽑아두시고.
어차피 우리 사람들만 보는 건데, 그거.
네, 시작하고 세팅하시면 돼요. 뭐, 그냥 아무 때나 봐도 되지 뭐.
아닙니다.
네.
네, 준비 다 됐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저희,
아, 긴장돼.
이 천nem이 누구더라? 어, 악몽!
방출님으로 다 찾았습니다. 네.
그쵸. 켜놓고 자신.
너무 오래 걸렸어.
너무 오래 걸렸어.
뭐야, 극딜님
아니!
어글어글.
어글 넘어가서.
제가 여기서 그걸 키느라.
일단 무난하게 진행되고.
오오오 하는데요.
<laughs>
네, 맞습니다.
좋은데? 그거?
아무 일이 없을 때는 딜만 한 번씩 비교해요.
어, 뭐야, 이거 뭐야?
제가 한 건 한 것 같습니다.
와! 우와!
제가 한 건 한 것 같아요.
우와!
그런 거 같아요.
좋은데?
잠깐만. 저기. <laughs>
여기도 만만치 않은데?
저파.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와!
제가 한 건 한 것 같습니다.
아,
연번 써갖고.
제발, 아니야, 가지마, 친구들아.
아, 역시 주척.
아니, 넌 왜 와?
수고,
이 친구. 아니, 저 친구도 오네?
나이스 주척.
안녕. 즐거웠어, 친구들아. 우리를 아나? 도전
어,
쿨기가 없는데.
오, 나 왜, 어,
잠깐만요.
안 돼.
와, 침묵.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괜찮다는 게 이런 거였어. 우린 util이 좋아. 코 고는 소리가 <laughs> 너무 선명하게 들려.
아,
쟤네 뭐야?
많이, 많이 먹었죠.
아, 얘는 또 누가 이렇게 시킨 거야?
어디지? 어디지? 누구지? 아,
음.
누구지?
방출, 방출. 바로 해주세요. 어서 오거라. 안 돼. 그냥,
피곤하셨나 보다.
아,
아, 이 코 고는 소리가 미세하게 들리구나.
네. 네, 들려요.
<laughs> 아, 이거 뭐지?
미세하게 잘 들어보시.
하고 있었는데, 난 계속.
아, 이거 코 고는 소리 듣는 거 수소님 다음에 처음이다.
전체로. 아, 네네네.
피해량으로.
아, 지금 바쁜데?
아, 엘리베이터 내려가는 길에 해주세요.
여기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기다리세요.
아니, 바쁘다니까. 빨리 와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네.
엘리베이터 사면 되잖아요, 엘리베이터.
와.
그렇지. Good, good, good.
좋죠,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나무님 왜 일로 와? 나무님 왜 일로 와? 나무님 왜 일로 와?
어디 갔어? 갈게요.
아, 맞네?
아, 정말. <laughs>
네.
아, 내가 해령으로 먹었어.
격탱하실 거예요?
아니요. 쫓아갈 거예요.
네. 근데 저 연번 튀는 것 때문에 위에 똥개 내려올 수 있거든요?
네.
아,
괜찮아요.
네.
그냥 쭉 가세요. 어차피, 지금 한 명밖에 어글 안 남았어요.
네. 그게 좀 스트레스 받아요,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진 않아요. 어, 뭐야, 나 왜? <laughs> 저 원거리 차단. 좀. 아이고, 미치겠다. 지금 뭔가 이상해.
난리 났죠?
밀었고,
오케이.
와우.
해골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어.
깔끔. 한 마리 내려와요.
네, 괜찮아요. 아니, 뭐. 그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한 마리 정도야. Named, named, named.
없네.
일단 얘는 잡아주세요.
이거 내려가서 잡는 게 빠른데.
아, 쟤는 왜 와? 아, 이거 잘못 켰다. 아, 우리 스턴기가 많으니까 이게 되는구나.
어디 가니?
집에 가요.
우리 가서 안 잡아요?
여기서 잡자며.
아니, 그냥 벽에 붙어서라는 게 그 엘리베이터 때문에 벽에 붙어서라는 건데.
오, 뭐야, 이거.
아, 그 말이었어요?
네.
네.
그죠. 모르죠.
이거 제가 여기서 그냥 쿨을 털어버릴게요. 빠르게 잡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힐
아,
아, 오셨죠? 아, 힐러님 모두
네.
일부러 여기서 하는 거예요? 좀 알죠? 이동 빠르게 하기 위해서. 자, 자, 잘 봐요. 여기가 제일 위험한 구간이야.
배너 찍었어요.
<laughs> 어디야?
다 돌렸고. 하나, 위에 하나만 돌리면 된다.
아, 아니다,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어글 좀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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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아, 나.
점증 받았고,
전부 좀 해주세요. 전부 좀.
에.
딜 밀어요.
너무 아프다.
오오오.
너무 아프다.
아니야, 줬어, 줬어.
나무님, 유성 걸리면은 붙어요.
줬어. 신축 줬어.
네.
좀, 그거 없어요? 아,
30초, 30초.
같이 맞는 거야. 같이 맞는 거 이거.
아까 떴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잠깐만. 나 뭔가 잘못 본 거 아니죠? <laughs>
이거 넘기자고 하신 게, 얘
예, 예,
아, 꿈빵만 붙어가요, 꿈빵만.
잡고, 이 앞에 있는 걔를 넘기자고 하신 거예요?
일로 와야 돼.
예. 예, 그냥 이쪽으로 다시.
아, 그럼 그때 써드릴게요.
예, 예. 네네네.
네.
제가 돌릴게요, 이거.
네.
바로 갑니다. 아, 네.
이거 제가 더 올릴게요.
이거 넘어갈 시간은.
안 돼.
쿠기가 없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
어.
거의 다 잡았어요. 힘내요. 이렇게 하면.
우와! 와, 이렇게 겹쳐오냐? 죄송해요.
여기서도 똑같이 산사태 가능.
아니요, 지나갈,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가는 거죠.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나무님 일어나서 뛰어요.
지금 써주세요.
일어나서 뛰는 게 빨라요.
쿨 안 왔죠, 아직.
아, 그래요?
일어나서 뛰는 게.
바질투 쿨 안 왔죠.
네, 이거 2분짜리라
방금, 방금 쓰신 거
와, 기네.
한번 박으면은 없다 생각하시면 편하세요.
그렇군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힐러가 났습니다.
나무님 어디 가요? 나무님 어디 가요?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큰일 났어요.
오른쪽. 오른쪽.
아니 뭐 맵 좀 봐
글로 올라와요.
땡겨요.
진짜.
선풀해요. 선풀해도 돼요. 선풀해요. 다 왔어요, 저.
올라왔어요.
누구냐, 안 줘도 되고. 좀 안쪽으로. 아이고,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저도 열심히 힐하고 있습니다. 나오세요. 네, 아, 유틸로 승부 봐야죠, 저희.
산사태 드시고
아니요, 와요.
와요?
와요, 와요, 와요.
아!
거북상.
악사님이 먹고서 던져주세요.
아니야, 그냥 거부상 하지 말고 딜해 그냥.
뭔 소린지 알죠? 악사님이 먼저 가서, 우유님이 먼저 가서 먹고, 예, 예. 아니요, 던지실 수 있어요. 바로 저쪽으로. 제 쪽으로 던져주세요. 안 돼! 가지 말고! 어디 갔어?
있네?
<laughs>
하나를 떠있다.
망했다.
아니요, 됐어.
아, 제가 집었어요. 집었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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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이걸 불자가?
어우, 위험해라. 불자가 이런 꿀잼을 주네? <laughs>
나무님 저거 패스할 줄 모르죠?
어떤 거요?
무릎을 걸어놨어요.
아,
아니다, 그냥 잡고 가요.
빡 넣었어요.
아!
저 이번에 쿨기 다 털 수 있어요.
그거 그냥 거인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다 썼다고요?
아, 다 털 수 있어요, 이번에.
아니 그냥 잡아, 그냥 잡아, 그냥 잡아.
아, 예, 예, 갈게요. 잠깐만. 여기는 아니야, 친구야.
위에 애드 났어요.
예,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애들 얘 어디 갔다?
아, 없을 텐데.
네, 전부 지금 쿨이에요.
예, 없을 건데.
애들 실종.
풀렸죠, 전투 다.
네.
예, 예, 예. 천천히 오세요.
이거 얘 잡아야 돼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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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예, 예.
나만 안 털렸다.
뒤에 양은
어, 뒤에 온다.
설마 뛰신 건 아니죠?
예,
뛰신 것 같은데.
가요.
뛰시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 쟤네 잡아야 될 수도 있어서.
또 이거 내려갈 수 있는데. 와, 나 죽겠다. 와, 죄송해요. 삐껴나갔어.
이거야, 뭐지? 바보가 됐나, 얘네?
아니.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요. 뛰지 마요.
저거 바닥 쪽에서 철수하면 사는데?
이거 바보 된 것 같지 않아요?
이게 가끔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죽은 상태로 계세요.
처음 봤어요.
엄매?
오, 아프다.
백만님, 나무님 살리고 나머지 내려와요.
네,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
하면? 네네네.
내려오 계시고.
모질라요. 모질라.
아, 모질라네.
네. 아, 아까 그래서 그걸 고민했던 게, 애들 내려와 잡을까 말까.
아,
예.
헤드 해제하세요.
넹.
아,
모자랄 것 같은데.
네.
안 되는지. 거미도 잡아야 되겠네요. 애들 낼까요? 아니면 제가 갔다 와서?
애드 내주세요. 그냥. 그게 제일 최선의 선택인 것 같아요.
내가 건주님 따라가서 묶어줘야지.
그리고, 악사님은 가서 팝업 해주세요.
요거?
네. 분할.
야, 이거 완전 꼭대기 있는데.
망했네. 거기 아무거나,
네.
아무거나. 오케이, 오케이. 쭉 오면 돼요. 먹었거든요. 어글다.
우감 넣었고.
우루솔.
아하, good.
와, 벌써 갔다 오신 거예요?
네.
어우, 진짜 빠른데?
역시 사스가 악사.
싸워. 딱 맞을 거예요, 이러면. 오케이. 가요?
와.
아, 나 저거 진짜 부럽다. 기공 바꿀까?
초불 할까요?
법사가 은근히 발고자예요. 일렁님 빠지면.
예, 맞아요.
초불 아니면은,
나무님 거기 있지 말고 일로 붙어요.
초불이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저 쫄 달고 들어갈게요, 그냥.
팝업이 안 됐는데?
어?
이거 법사님이.
저 쫄 달고 보스랑 같이 잡을게요.
제가 드릴게요, 제가.
네, 들어와요.
네네네.
아, 예. 바로. 카운터 없어요.
구슬 누가 좀 먹어줘요.
오케이.
아, 근데 저 구슬 그게 잘하는 편 아닌데? 백만 혹시 너 해줄 수 있어?
내가
바로 갈게요.
던질게.
빠르게, 제발.
아, 반대로.
아, 제발.
아, 괜찮아, 괜찮아.
모른다.
네.
진짜 몰라요, 이거.
다들 조용해, 지금.
몰라요.
전부.
아니, 말할 수가 없어요, 그거.
전부 콜.
전부.
했어요.
나무님 저기.
오케이. 좋아요.
아, 저거 좀 던지시지. 내가 먹는 게 낫겠다.
쿨 줄이시려고 하는 거죠?
네.
이거 낙사할 것 같은데.
오케이.
아니야.
관장님 그거 아시죠? 저기.
안 돼!
네.
이거 내려오면. 네네.
헐.
거기 좀 봐주셔야 될 듯.
뭐야, 저거 안, 전 또 남아있어?
위에 들어간다.
저건 전부가 안 되나?
전부 나 일단 쿨이야.
저거 구슬 원딜이 좀 먹어줘요, 일단.
네.
저거 조심해요. 이거 잡아야 돼요. 화신 잡는.
모르겠어요.
오케이. Named. All named.
밟고 있을게요.
뒤에 보이죠? 날라오는 거.
네.
조심.
나무님 블러드 팻 어디 갔어?
All named, all named.
우리 블러드 안 썼어요.
됐어요. 잡아요. 그러면 잡아요.
네.
신디 형이 써요.
끝.
됐다.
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후.
아, 신드가 쓸 거야?
내가 쓸게.
와, 또 삼성했어. 후. 아, 다들 잘하셔서.
니가 따라잡히면.
네, 따라잡. 그러니까 원래는 어떤 거였냐면요. 우유님이 안 죽으면 거미를 다 옆에 잡고 갔으면 딱 맞거든. <laughs> 네. 아, 보충이 쿨이어서 그때.
네,
아니에요. 맨 처음에 입구를 다 안 몰아서 그래요.
반대편은 끝나셨어요?
에?
처음 안에 입구를 안 몰아서 그래요.
아, 그것도 있죠.
아,
끝났어요.
아,
아, 죄송해요.
너무 누워서 죄송해요.
아, 제가 보축을 드렸어요. 쿨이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정술님 딜이 진짜 장난 아니시다.
아, 관지님 진짜 딜 잘한다.
관지 장난 아니라니까요.
지진? 지진? 아, 저,
아니, 그러니까 조건으로 보면 관지가 유물력도 되게 낮고 막 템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닌데 진짜 기가 막히게 타이밍 잡아가지고 막 광대를 칠 때 다 뺏어 먹어.
아,
형성님.
그냥 손가락 차이가 너무 큽니다.
아, 난 빡쳐서 탱 못하겠어. 안 해.
<laughs>
이제 마리님이 여기서는 탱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변덕이긴.
아니, 근데 광딜뿐만 아니라 단일딜도 엄청 잘 미시네.
진짜 힘들어.
우리 탱 발이 느려요.
너비라 진짜 악마성 안광이면은
악사가 좀 힘들죠.
엄청 위험한 것 같던데.
맨날 관지 막
그렇다고 뭐 인증기 아닐 수 있는 게.
아까 전에도 처음 시작할 때 막 유물력 63렙 인간계 나갑니다 막 이렇게 막 깔아놓고 딜 겁나 잘해.
방송 종료하면 돼요. 네, F10이요.
우리 팟은 달라난 가서.